한 그루의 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다른 나무와 충분한 거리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숲이 없이 홀로 자랄 수 있는 나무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체감하는 정도는 다를 수 있지만 문명사적으로 볼 때 우리는 지금 매우 특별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몇 해 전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는 시간들을 보냈죠. 그 이후에도 비대면 문화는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바꿔놓았습니다. 생각해보면 그 이전부터도 컴퓨터나 스마트폰 들여다보느라 사람들 얼굴 볼 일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디지털 문명은 분명히 우리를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사회 경제적으로 볼 때도 세계화 현상이나 다국적 기업의 출현은 전에 없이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따라 이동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곳에서 오래 정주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된 거죠. 거기에다가 지난 세기 말부터 신자유주의 사조가 세계적으로 유행하면서 경제뿐만 아니라 사회 모든 영역에서 생존을 위한 경쟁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한국 사회는 좀 더 심하죠. 전쟁을 경험한 사회의 공통점이라고는 하지만 한국 사회는 만인을 상대로 경쟁하는 각자 도생의 사회입니다. 한편 수도권 중심의 사회 구조는 많은 사람을 고향을 떠나 서울에 모여들게 했죠. 그러나 상경에서도 한 마을에 정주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아이들 학군 따라서 이사하고 아파트 분양가 따라서 이사하느라 한 지역과 그곳의 사람들에게 깊이 뿌리 내리지 못했습니다. 인류의 역사 전체를 돌아보더라도 사람들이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삶을 살게 된 것은 그렇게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현상들이 만들어낸 하나의 결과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공동체 붕괴 현상입니다. 특히 우리 사회에서는 일 차 집단에 해당하는 가족의 붕괴가 매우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직접적인 지표가 일 인 가구의 급증입니다. 전체 가구 중에 천구백칠십 년에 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던 일 인 가구가 이천 년에는 십오 점 오 퍼센트로 급속히 증가했고 급기야 이천이십 년에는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여기에는 결혼과 출산을 꺼리며 혼자 사는 이십, 삼십 대 청년들, 고령화 현상으로 혼자 남게 된 노인들이 큰 몫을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청년들이 왜 결혼과 출산을 꺼리는지 잘 알잖아요.
결혼과 출산에 따르는 사회적 부담을 짊어질 경제력 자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공동체의 붕괴와 가족의 해체와 함께 사회적 양극화 현상도 함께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공동체의 붕괴, 가족의 해체가 문제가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공동체의 붕괴는 외로움과 고독사 같은 사회적 현상을 낳죠. 그러나 문제는 더 근원적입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혹은 집단 속에서 자신을 이해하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깊이 뿌리 내릴 때 안정감을 찾게 되는데요. 특히 한국인들에게 이러한 성향이 강합니다. 물론 우리 사회 속에 개인주의와 집단주의가 섞여 있고 개인 간 성향의 차이도 있습니다. 한 그루의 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다른 나무와 충분한 거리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숲이 없이 홀로 자랄 수 있는 나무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서양인들에 비해 볼 때 한국인들은 매우 관계적이고 집단주의적입니다. 우리가 집단주의 문화를 정의할 때 이렇게 정의하죠. 개인이 어떤 집단에 대한 소속감에서 자기 정체성을 찾는 문화를 우리가 집단주의 문화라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붕괴는 전 세계가 직면한 문명사적 위기지만 그것이 한국인들에게 지니는 의미는 더 심각할 수밖에 없죠. 우리에게 관계, 공동체, 소속감 같은 단어들은 너무나 중요한데 정작 우리의 삶은 탈공동체화되어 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가족은 너무나 중요한 것인데 정작 가족이 해체되어 가고 있다는 것이죠. 사람은 사람에게 뿌리를 내릴 때 안정감을 얻게 되는데 뿌리 내릴 사람들이 없는 거죠. 이러한 공동체 붕괴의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저는 사람이 뿌리 내릴 수 있는 공동체를 제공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세기 초대교회가 시작될 때 지중해 세계에 살고 있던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질문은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지? 라고 하는 질문이었어요. 내가 스스로 성취해낼 수 있는 것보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 나의 정체성과 생존의 문제를 결정하던 시대였거든요. 집단에 대한 소속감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대였다라고 하는 거죠. 로마 제국이 세상을 정복하기 전에 사람들은 어떤 민족에 속해 있었고 어떤 도시국가에 속해 있으면서 그 민족과 도시의 이야기에 뿌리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국의 등장과 함께 그 집단들과 그들의 이야기가 다 허물어진 거죠. 그렇다고 제국이 기존의 이야기들을 그렇게 쉽게 대체하지도 못했습니다. 공백이 발생한 것이죠. 이 공백 속에서 다양한 집단들이 일 세기에 등장해서 사람들에게 소속감을 주기 위해 경쟁하게 되는데, 그 이야기들은 어떤 특정 그룹의 이야기는 될 수 있어도 모든 사람의 이야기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시작되었습니다. 교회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의 무리지요. 교회는 예수의 이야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교회는 예수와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수하는 공동체입니다. 다른 집단들과는 달리 교회는 인종과 계층과 성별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공동체였습니다. 공동체 붕괴의 시대에 교회가 공동체를 제공해 준 것이죠. 사람들이 소속감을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공동체를 제공해 준 거죠. 공동체라고 하는 단어를 생각할 때마다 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하나의 장면이 있는데요. 세계 기독교 공동체의 원형과도 같은 장면입니다. 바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식탁 장면입니다. 복음서에는 유독 예수님이 식사하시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누가복음에만 적어도 일곱 번 이상 나옵니다. 예수님의 식탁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느 문화권에나 식탁 그리고 공동식사는 매우 중요한 문화적 상징인데요. 특히 가족에게 그렇습니다. 우리말에도 가족을 식구라고 부르잖아요. 식탁에 둘러앉아 함께 먹는 사람들이 가족이라고 하는 말이죠. 그런 점에서 예수님의 식탁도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식탁 공동체를 묵상하면 오늘 공동체 붕괴 시대에 우리가 어떤 공동체를 회복해야 할지에 대해서 힌트를 얻게 됩니다. 첫째, 예수님의 식탁은 세리와 죄인들도 수용받을 수 있는 공동체였습니다. 여기에 수용이라고 하는 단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불만을 터뜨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죠. 너희가 이 식탁에 초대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사람들을 초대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이유다. 둘째로, 예수님의 식탁 속에는 항상 변화와 성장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삭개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기에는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보여주신 우정이 큰 역할을 차지하는데요. 예수님은 삭개오가 당하는 조롱을 같이 감당해 주셨어요. 예수님 같은 분을 친구로 얻게 된 삭개오는 놀라운 자존감을 회복하고 이전의 삶을 수치스럽게 여기고 마침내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데, 예수님은 삭개오가 얻은 이 새로운 정체성과 이 새로운 삶의 방식을 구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식탁은 기존의 사회 질서에 대한 저항의 공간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의 통념을 거슬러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고 경계를 넘어 아웃사이더들을 초대하셨습니다. 식탁에 초대받았을 때 오히려 말석에 앉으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이러한 기존 사회의 질서와 가치의 전복을 잘 말해주죠. 식탁을 통해 예수님은 당시의 사회적 가치와 종교 권력들에 대해서 저항하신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의 식탁 공동체를 재현해 낼 수 있을까요? 식탁은 누군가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가장 진정성 있는 공간입니다. 공동식사는 범문화적인 현상입니다. 특히 가족을 중시하는 한국 사회에서는 더욱 중요한 공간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다른 사람들을 우리의 식탁으로 수용하고 포용할 수 있다면 이것은 한국 사회를 향하여 많은 메시지를 전하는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예수님처럼 사람들이 여러분의 식탁에 초대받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는 이웃들을 한번 초대해 보십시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를 수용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그분의 수고를 경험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 식탁을 나누기 전에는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만나게 될지도 몰라요. 사람들을 관찰해 보면요, 수용과 소속감을 누릴 때 사람들이 변화됩니다. 삭개오처럼 말이죠. 있는 그대로 수용될 때 사람들은 그것이 없이는 내가 수용받을 수 없다고 여겼던 것들을 비로소 내려놓게 돼요. 한국 사회에서 수용받기 위해서 우리가 갖춰야 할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것으로 자기를 증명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이 없어도 내가 수용받는 공동체를 만날 때 비로소 사람들은 그것으로부터 놓임받게 되는 거죠. 자, 보십시오. 내가 우상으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는 나를 있는 그대로 수용해 줄 다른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죠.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공동체가 필요하다는 말이죠. 예수님의 식탁과 같은 공동체를 회복해 나간다면 불가피하게 우리는 한국 사회의 많은 것들을 저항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공동체적 삶을 통해 각자 도생하며 경쟁하는 한국적 삶의 방식에 대해서 저항합니다. 함께 나누는 삶을 통해 우리는 물질주의와 소비주의에 저항합니다. 한국 사회의 양극화 현상에 대해서도 저항합니다. 경쟁하고 비교하는 삶에 대해서도 저항합니다. 나아가서 연약한 이들을 돌보고 섬기는 예수님의 삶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식탁에 함께 둘러앉는 것은 불편하고 음식을 준비하는 일은 참 수고스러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위해 수고하고 희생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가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저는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식탁을 한국적 상황에 맞게 창의적으로 재현하면서 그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식탁에서 일하셨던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식탁에서도 일하시는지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식탁을 반드시 문자적으로 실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식탁의 정신을 구현할 공동체를 반드시 회복해야 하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결론적인 메시지가 이것인데요. 오늘 우리가 처한 공동체 붕괴라는 아픈 현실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격할 수 있는 기회일 수 있다는 것인데요. 공동체로부터 소외된 사람들, 예수의 이야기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은 전혀 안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금 그들 가운데 일하시죠. 만약 우리가 식탁과 같은 우리 일상의 공간을 내어놓고 그들을 위해 수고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식탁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공간이 될 것이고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살아있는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